안녕하세요. 현이의 취미생활 채널의 저는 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 바로 요것입니다. 엔트리 그레이드 RX 칠십팔 다시 이 US 건담 아메리칸 타입, 줄여서 퍼건 아메리칸 타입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음, 여기를 보면은 건담 브레이커 배틀로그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이 건담 브레이커 배틀로그란 게임에 등장하는 모빌 슈트인가 보죠. 저는 그 게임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컬러 베리에이션 제품으로 미국의 국기 성조기 컬러에 맞춰진 빨강, 파랑, 흰색의 색분할을 보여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은 아쉽게도 여기, 어, 미국의 타겟이라는 마켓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마트 같은 그런 매장인데 그 요 타겟이라는 매장에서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뭐 어쨌거나 이, 이 타겟이라는 그 매장 이름답게 여기 동그라미 보이죠? 흰색에? 꼭 그 매장 로고가 과녁, 과녁처럼 생겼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과녁처럼 준비하시고 쏘세요 하고 팍 뭔가를 쏴야 할 것 같은 <laughs> 그런 로고가, 타겟의 로고가 여기 프린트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의 가격은 구 불 구십구, 구 불 구십구이고요. 오늘 환율로 계산해 보니까 하나로 약 한 천, 만 천구백 원? 만 천구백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 요런 박스의 모양. 자, 그럼 러너들 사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러너는, 러너 구성은 그 이전, 전에 나왔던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과 동일한데 컬러만 다른 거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스티커의 모습입니다. 미국의 성조기 스키, 성조기 모양의 스티커들과 어깨에 붙이는 미국을 상징하는 흰머리 독수리 스티커도 있습니다. 구성은 엔트리 그레이드 퍼, 퍼건과 같은데 이 스티커가 하나 더 들어갔다고 가격이 더 상승한 듯 싶네요. 처음에 나왔던 엔트리 그레이드 퍼건이, 어, 팔천오백 원인가 그랬었잖아요. 아, 근데 그거에 비하면 좀, 좀 가격이 좀 많이 오르긴 했네요. 스티커 하나 더 들어갔다고 말이죠. <laughs> 자, 이번에는 매뉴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 첫 장에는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가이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요.
아, 제가 참고하시라고, 어, 이전에 먼저 나왔었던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매뉴얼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두 개, 두 매뉴얼을 한번 비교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 요렇게 첫 장의 모습이고요. 자, 이것이 두 매뉴얼을 펼친 모습입니다. 퍼스트 건담 아메리칸 타입 매뉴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는 처음에 나왔, 처음에 나와서 발매했었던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매뉴얼입니다. 이렇게 이건 한 장이 더 있네요, 매뉴얼이. 퍼스트 건담 같은 경우는. 그럼 뒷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매뉴얼 뒷장의 모습이에요. 이것이 퍼스트 건담 아메리칸 타입의 매뉴얼, 그리고 아래에 있는 것이 엔트리 건담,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매뉴얼입니다. 퍼스트 건담 같은 경우는 이게 처음으로 나왔었던 그 건담, 처음으로 나왔을 때 엔트리 그레이드 건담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뭐 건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이렇게 다 나와 있네요. 뭐 엔트리 그레이드에 관한 설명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요런 매뉴얼이었습니다. 그리고 요런, 음, 광고지가 하나 들어있네요. 식스 인치 건담 액션 피규어 시리즈라고 해서 건담 유니버스 뭐 요런 피규어가 있나 보네요. 뒷장에는 이렇게 건담 라인업들이 나와 있고요. 어, 피규어 치고 꽤 디테일한 것 같은데, 근데 이건 샘플이니까 실물 보면 좀 다를 수도 있죠. <laughs> 뭐 어쨌거나. 자, 그럼 완성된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아메리칸 타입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완성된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아메리칸 타입의 완성된 모습이에요. 이렇게. 음. 저는 이번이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두 번째 만들어 보는 건데요. 이 엔트리 그다, 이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은, 아니, 물론 어른들은 뭐 쉽게 만들 수는 있지, 만들 수 있지만, 그 아이들의, 아직 어린 아이들한테는 조금, 아주 조금 좀 무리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약간, 어, 전부라고는 할 수 없지만 조금 뭐 아트 나이프나 좀 이렇게 좀 다듬어 줄 만한 좀 그런 부분이 조금 있어요. 이런 뿔 같은 거 게이트에서, 러너에서 뜯어낼 때는 조금 이렇게 그 니퍼 같은 것도 좀 사용해 줘야 되고요. 부러질지도 모르니까 뿔이.
미국 성조기 컬러에 맞춰진 이런 빨간, 흰색, 파랑 이런 컬러 조합이 뭐 그럭저럭 제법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양 어깨에 있는 여기 성조기에 있는 그 별, 별들, 그리고 미국을 상징하는 이런 흰머리 독수리, 이런 스티커들도 뭐, 뭐 제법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아, 참고로 여기서 티엠아이 하나, 티엠아이 하나. 이 오른쪽 어깨를 보면 이렇게 별들이 나와 있잖아요. 이 미국 국기를 보면 이렇게 별들이, 하얀색 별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 별이 국기에 총 오십 개가 있는데 저 오십 개의 흰색의 별들은 미국의 오십 개의 주를 상징한다고 하네요. 오십 개의 주를 상징한다고. 뭐 그렇습니다. <laughs> 뭐 이런 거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쉴드를 보면은 쉴드에도 이렇게 미국 국기에 있는 희-, 빨간색과 흰색의 스트라이프가 들어가는 스티커가 이렇게 쉴드에 이렇게 붙어요. 그리고 이 뒤를 돌려보, 돌려보면은 여기에도 독수리가, 독수리 마크가 이렇게, 이렇게 한쪽 어깨에 붙는데, 원래는 요게 이 파란색 독수리가 이쪽 어깨에 붙어야 되는 것 같던데, 저는 그냥 요 흰색 흰머리 독수리 스티커를 여기다 붙이고 파란색 도, 독수리 스티커를 이 뒤에, 뒷 어깨에 붙여줬습니다. 원래 이 뒤에는 요거 빨간색 보이시죠? 요 빨간색 스티커가 양쪽으로 붙는데 저는 빨간색 스티커는 하나 안 붙이고 여기다가 그냥 파란색 독수리 스티커를 붙여줬어요. 자, 그리고 다리에는 이렇게 빨간색 라인 스티커가 이렇게 붙습니다. 자, 그리고 퍼건 아메리칸 타입의 무장으로는 빔 라이플, 그리고 쉴드, 그리고 beam effect parts가 없는 요런 빔 샤벨 두 자루가 들어있습니다. 무장은 기존 퍼스트 건담이랑 똑같아요. 아, 말 나온 김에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퍼스트 건담도 한번 가져와 볼까요? 자, 요렇게 비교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자, 이 왼쪽에 있는 것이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그리고 요것이 오른쪽에 있는 것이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아메리칸 타입입니다. 한번 옆모습도 이렇게 잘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옆모습도 컬러가 다르니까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 보이네요. 뒤에도 이렇게, 이쪽 측면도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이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이 워낙 잘 나온 제품이라서 그런가 요 아메리칸 타입 퍼스트 건담도 아, 제법 만족감이 큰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특히 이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이 눈 밑 부분, 이게 지금 이게 잘 보일런지 모르겠는데요. 여기 눈 밑 부분을 보면은요, 이렇게 까맣게 다크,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있는 부분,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 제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눈 밑 부분이, 아, 얘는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이 눈 밑 부분이 이렇게, 어, 이 시커멓게 된 눈 밑 부분이 이렇게 텅 비어 있는 거잖아요. 이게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 노란색 눈 아랫부분이 이렇게 살짝 비어 있습니다. 빈 공간이에요. 그 공간이. 그런데도 이렇게 보면은 전혀 뭐 어색해 보이지 않고 자, 되게 자연스러워 보인다는 게 참 저는 그런 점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아메리칸 타입의 가동성, 가동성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는 이렇게 앞으로, 뒤로는 이렇게 많이 제껴지더라고요. 이렇게 머리가 뒤로 많이 제껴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좌우로 자유롭게 돌아가고요. 자, 팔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고, 어, 얘를 무장을 잠깐 빼볼게요. 음, 이렇게 구십 도 이상 꺾어, 꺾어, 꺾어줄 수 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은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밖으로 뽑혀 나오거나 뭐 그런 거는 없지만 대신에 팔이 이렇게 위로 쭉 올려줄 수 있죠. 이게 잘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팔을 위로 쭉 올려줄 수 있습니다. 자, 허리는 이렇게 요 정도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허리는 이렇게, 어이구, 허리가 빠져버렸네. <laughs> 허리는 이렇게 이렇게 잘 좌우로 그래도 좀 많이 돌아가는 편이고요. 앞으로는 요 정도, 뒤로는 어우, 뒤로는 한 요 정도 꺾여주는 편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 가동성, 스터, 스커트를 이렇게 올려주고요. 다리를 한 스커트 때문에 한 요 정도 올려, 올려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십 도 이상 다리가 접히고요. 뒤로는 한 요 정도. 이 뒤 스커트가 가동되지는 않아요. 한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릎 앉아 자세도 해줄 수 있죠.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무릎 앉아 자세도 가능하고, 또 이렇게 발목은 볼 조인트로 이렇게 이렇게 앞뒤로는 앞, 뒤로는 이렇게, 앞으로는 이렇게, 앞으로는 이렇게 많이 발을 구부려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쉴드, 쉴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쉴드의 손잡이 부분, 여기 부분은 이렇게 뺐다가 꼈다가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빼서 이 손잡이를 밑으로 내리면 요 등에다가, 여기 홈 보이시죠? 등에 있는 홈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끼워줄 수도 있고요. 다시 빼서 이번에 이 손잡이 부분을 다시 빼내 갖고 이렇게 다시 세워주면 여기다 여기 손 파츠에 있는 구멍에다가 요거를 연결을 해서 여기 팔에 보면 이렇게 동그란 홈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홈에 맞춰서 구멍 끼워주면은 이렇게 쉴드를 건담의 팔에 장착해 줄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액션 포즈 몇 가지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빔 사벨을 등에서 이렇게 뽑으려고 하는 포즈, 요런 것도 가능하고요. 요런 포즈, 또 이렇게 빔사벨 액션. 아, 요 두 빔사벨 이펙트 파츠는 어, 여러분들 H나 에이치지 건담이나 알지 건담 만들어 보시면 이런 빔사벨 파츠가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들어있을 거예요. 그런 거 이렇게 하나씩 가져와서 요, 요 R, 요 엔트리 그레이드 빔사벨 거기 여기 손잡이에 이렇게 꽂아주면은 바로 꽂혀지니까 그런 거 이펙트 이렇게 가져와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펙트를 가져와서 이런 빔샤벨 액션 포즈도 가능하고, 이렇게 액션 베이스에 이렇게 걸쳐 올려서 이런 빔 라이플 쏘는 포즈도 취해줄 수 있고요. 아, 요게 작은 액션 베이스가 있는데 그 제가 어디다 놨는지를 몰라갖고 <laughs> 지금 대충 여기다가 이 큰 액션 베이스에다 대충 걸쳐줬습니다. 뭐 요런 포즈도 할 수 있고요.
뭐 액션 베이스를 이용해서 이런 포즈도 취해줄 수 있고요. 요, 뭐, 요 포즈 좀 멋있는 것 같네요. 뭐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여러가지 자유로운 포즈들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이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꼭 이 아메리칸 타입이 아니더라도 퍼스트 건담 구입해서 재밌게 포즈도 취해보고 한번 그려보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오늘은 엔트리 그레이드 RX 칠십팔 다시 US 건담 아메리칸 타입을 살펴봤는데요. 미국 국기에 맞춰진 컬러가 인상적인 건담이고 또 만들기도 쉽고, 어, 제품도 훌륭하고 다 좋지만 왜 이걸 굳이 그 타겟이라는 매장에서만 팔아야만 하는지 저는 여전히 불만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저 개인적으로는 무슨 무슨 한정, 뭐 only 어디에서만 판다, 아, 이런 상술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뭐 원하면 어쩔 수가 없죠. 에휴. <laughs> 뭐 어쨌든 뭐 아메리칸 타입 퍼스, 이 엔트리 그레이드 아메리칸 타입 건담 뭐 요런 제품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